의 새로운 역사, 영화 특근의 주연 배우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특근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것 같아요. 기존의 영화들과는 굉장히 다른 부분이 있어서.
극장에서 개봉한 영화가 아니라 웹을 통해서 이제 개봉하는 거기 때문에
무료로 볼 수 있다. 모든 분들이 무료로 보실 수 있고.
웹툰하고 같이 이제 웹에서 오픈이 돼요.
그래서 정리를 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면은 우리 영화는 크로스오버 creative web movie.
크로스오버 creative web movie, 이런 영화는 없었습니다. 괴성맹체를 없애기 위한 특수요원들의 움직임, 장편 영화 제작 가능성을 열어둔 4부작 웹 무비 영화 특근입니다.
오. 이제 이 영화가 장편이 되면은 세 분이 출연을 하시는 건가요, 그러면?
아직 그런 부분에 대한 개런티는 못 받았어요.
<laughs> 그러니까요.
재주는 곰이 넘고.
그게서 이제 장발로 나오세요, 초반에. 예. 어떠세요?
아니, 나는 장발이 싫어서 그냥 단발로 가자고 그러는데 감독은 캐릭터상 장발로 가야 된다고 그래서 그러면 뭐 가자고 했는데 하나도 안 어울렸습니다.
예. 예전이니까. 가발 CF 제안이 온다면, 가발 CF 제안이 온다면, 아니 너무 김성주 씨 가발이 너무 잘 어울린다 해서 가발 업체에서 막 이렇게 막.
제 머리 숱을 보십시오. 제가 가발 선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풍년이네요.
<laughs> Kim Kangwoo 씨께도 질문 드릴게요. 아까 이제 햄릿 얘기 잠깐 해주셨는데
네, 사실은 학교 졸업하고 처음 했어요.
아, 오랜만이시군요.
네. 네.
자잘한 실수 같은 건 그럼 있으셨어요?
아, 정말 좀 웃겼던 실수는 제가 이렇게 항상 코트를 입고 나가요.
예. 네네.
근데 중간에 그거를 빨리 갈아입고 나가고 막 이런 게 있는데 막이 다시 열리고 쭉 나가는데 뭔가 썰렁한 거예요.
찬바람이 횡.
네네.
네.
코트를 걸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민소매.
네네. 아우, 코트를 걸치고 나갔어야 되는데.
어째 김상중 씨 반응이 심상치 않죠?
아우, 그때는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죠. 다시 들어갈 수도 없고.
아, 좋습니다. 예. 예.
자, 분위기를 내가 살린다. 아재 개그 시작.
저도 하나 먼저 해도 될까요, 그러면?
해봐요.
가수 설운도 씨가 옷 벗는 순서.
그거는 내가 처음에 모든 사람들한테 얘기해줬던 아주 옛날식 아재 개그.
예, 예.
이럴 경우에는 어떤 아재 개그를 써야 되는지 알아?
어떻게요?
닭의 부인을 뭐라고 해?
닭의 부인?
닥쳐.
우와, 우와. 오, 예. 썰렁한 아재 개그지만 연륜에서 묻어난.
와. 그렇죠. 이렇게 이 썰렁한 아재 개그를 듣고 좋아하고 유쾌하게 받아들이면 그게 정말로 아재인 거예요.
그렇죠. 예.
근데 그거를 잘 못 받아들이고 그게 뭐야라고 하는 사람들은 우리가 꼰대라고 얘기해요. 꼰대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하나 또 뭐 반응이 괜찮으니까 하나 더 해줘.
좋습니다. 예, 예. 우와!
좋아하시죠, 아재 개그.
뜨거운 남녀가 연애하는 모습을 카메라로 찍었을 때 그걸 뭐라고 할까요?
몰카? 뜨거운 남녀가 연애하는 모습을 카메라로 찍었을 때?
연애가 중계.
연애가 중계.
아, 나 웃었어. 아, 나 웃었어.
Kim Kangwoo 씨 아재 인증. Joowon 씨도 10년만 지나면
연애가 중계.
연애.
언젠간 분명히 웃을 거예요.
야, 대단하신데요.
여기까지.
<laughs> 아직까지도 이 발언이 계속 꼬리를 무는군요. 배 나온 여자가 좋다고 한 발언.
와, 아직도?
야, 이게 그래서 굉장히 여성분들에게 어떤 희망 고문이기도 하거든요.
배는요?
배는 저는 좀 너무 마른 여자보다는 좀, 네, 제가 네, 네, 좀 그런 게 좀 좋아해서.
약간 배에 똥배가 있는? 아, 나 똥배야 참 잘 나왔다.
근데 그게 참 이렇게 말이 와전이 된 것이 배가 나와도 상관이 없다라는 뜻이 배가 나와야 난 좋다라고 바뀐 거예요.
아, 그렇게 오해를 하시죠?
네, 그래서 몇 번이고 아, 정말 몇 번이고 해명을 했죠.
이거 말 잘해야 된다 이제. <laughs>
너 확실하게 정리해.
얼마나.
확실하게. 어떤 취향이야?
오늘도 Joowon 씨의 이상형은 여전히 오리무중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여자랑 머리가 지금. 조금이라도 영화 속 내용과 연결되고자 재밌는 코너를 준비했습니다.
자, 괴물을 처치하려면 명중이 필수죠. 특급 요원으로 등장하는 세 분의 진짜 실력은 어떨지 확인해봤습니다. 꼴찌에겐 벌칙 있습니다.
괴물 대신 다트를 맞춰라. 대단하네요. 아, 꽝! 빵점, 빵점! <laughs> 빵점 나왔어요, 지금.
좋아, 좋아, 좋아.
11점, 합쳐서 30점입니다. 예.
30점만 나오면 이제 꼴찌는 아니네.
예.
잠깐만, 뒤에 사람 있지 않아요?
본인의 포스터를, 저희 포스터에 찍혔어요, 지금.
아, 깜짝이야.
예. 야, 이렇게 되면 몰라요.
이거 긴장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몰라요.
마지막 같아요.
30점!
와, 안에 들어갔죠?
50점입니다, 50점.
젊은 친구들이 이렇게 못 던져가지고.
우리 김상중 씨.
잘 보세요.
과연? 더 못 던지셨는데요? <laughs> 10점 그리고 15점이죠? 합쳐서 25점입니다. 25점. 하나 더 남았죠? 하나 더 남았죠? 아, 아닌가요? 끝이에요. 25점. 김상중 씨 꼴등입니다.
아, 내가 꼴찌가 된 거야? 아,
아니, 젊은 친구들 이렇게 못 던지셔야 한다고 하시고서.
자, 벌칙은 과연?
애교! 김상중 씨 입장에서 지금 최악의 시나리오가 지금 계속해서.
귀신 꿈꿨덩. 특근 보시고 특근 꿈꿨덩. 특근 꿈꿨덩.
네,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장편 영화로도 꼭 만나 뵙기를 응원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